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술풍선 만들기의 칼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은 남학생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겠죠? 여학생 친구들도 좋아하고요. 자, 그러면 칼 만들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펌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풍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풍선의 사이즈는 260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풍선을 들어서 풍선 묶는, 불 준비를 하는데요. 풍선 만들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풍선을 무엇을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은 칼을 만들기 때문에 칼을 정했고요. 무엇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풍선의 길이, 바람을 불어서 풍선의 바람 분 그 길이가 선택이 됩니다. 자, 오늘은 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은 풍선 만들기에서 방법은 간단한데 풍선의 길이 길게 불어야 하는 아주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칼을 만드실 때는 풍선에 바람을 넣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천천히 잘 불어주시면 됩니다. 자, 풍선을 불어보겠는데요. 자, 30cm, 40cm 불어주세요 라는 말을 하는데 저희는 자를 들고 다닐 수가 없고 풍선을 만들 때 일일이 자를 댈 수가 없기 때문에 풍선을 불어서 칼 같은 경우에는 풍선을 불어서 풍선을 끝 남는 부분이 여러분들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남겨두시고 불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힘차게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불었고요. 끝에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손가락 두 마디 정도를 남기고 이렇게 길게 풍선을 불었습니다. 자, 그리고 묶는 방법을 여러분들 전번 시간에 보셨다시피 주입구 끝에를 잡고요. 끝까지. 그리고 이 부분이 부족하면 너무 많이 바람을 빼면 안 됩니다. 살짝 바람을 칙 이렇게 바람을 빼고 난 다음에 잡고 풍선을 묶어 주시면 됩니다. 자, 풍선을 다 묶으셨으면 바람을 아주 길게 불었기 때문에 풍선이 아주 빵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에 풍선을 한번 잡고 살짝 한번 밀어 눌러 보시면 요 앞에 지금 남아있는 주입구가 살짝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끝에를 한번 잡고 한번 눌러 볼게요. 예? 이렇게 쭉. 그러면 처음보다 두 마디보다는 한 마디 정도만 생겼죠. 네, 이렇게 쭉 늘어났습니다. 자, 칼 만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첫 번째 방울을 만드시고요.
방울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항상 짚는 손가락입니다. 짚는 손가락 방울을 만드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손가락 이 사이를 이용하는데 여기를 살짝 잡으시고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눈으로 이 크기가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두 손으로 이렇게 같이 한번 눌러 볼게요. 누르면 앞에 남아있는 부분의 바람이 이렇게 쑥 늘어날 겁니다. 같이 한번 두 손으로 같이 이렇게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그러면 이렇게 끝에 있는 풍선이 바람이 늘어났죠. 끝에서. 자, 여기에 있는 사이즈는요, 여러분들 손을 펴셔서 손바닥에 손이 작으신 분들은 끝에까지 가면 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바닥에 3분의 2 정도 크기에 맞게끔 이 잡으시고 이 손가락으로 당겨서 잡으시고 위에 거를 돌리지, 오른손을 돌리지 말고 항상 돌리는 손은 왼손입니다. 왼손을 잡으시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리시면 이렇게 모양이 되게, 이렇게 모양을 해서 살짝 이 방울 고리로 통과를 시키시면 이렇게 칼 모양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 없는데요. 이걸 없애려면 전체적으로 바람을 잡고 쭉 눌리세요. 쭉 눌리세요. 그래서 칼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칼을 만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하지만 칼을 만들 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게 풍선을 길게 길게 불어야 된다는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서 천천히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